성도 여러분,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? 박원빈 목사입니다. 우리 지난주에 예고했던 것처럼 예배에 대해서 오늘 다루려고 했는데 우리 주중에 사순절 영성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라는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번 주에 사순절 영성에 대해서 한번 더 다루고 그 다음 주에 예배에 대한 영상 다루고 계속 이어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지난주에 우리 주일 설교 때 사순절 영성훈련 가운데 제일 오래된 것이 금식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리고 여러 가지 미디어 금식도 있고 또 이웃을 향해 나누는 그런 구제하는 일도 훌륭한 영성훈련 가운데 하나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다 실천해 봤는데 커피 끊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커피를 정말 좀 줄이면서 내일은 한번 커피를 안 먹고 지내볼까라고 말씀 준비하면서 그렇게 다짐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거창한 목표를 세우셔서 그것을 다 이루겠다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것, 아주 작은 것이라도 평소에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 한두 가지만 줄이면서 그 시간을 기도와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에 할애한다면 훨씬 더 건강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순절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근본적인 이유를 한번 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사순절에 우리가 여러 가지 금식하고 또 잠시 동안이나마 하던 것을 멈추고 육체를 힘들게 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우리의 본향을 기억하기 위함입니다. 우리의 최종 목적은 이 땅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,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해 놓으신 천국임을 기억하기 위함이죠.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또 부활하신 부활절을 향해 가면서 주님의 말씀과 또 그 말씀을 통해 우리 마음에 주시는 것을 묵상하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입니다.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 이후에 이루어진 것입니다. 우리 삶이 유한하다라는 것을 꼭 깨닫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삶을 좀 더 겸손하게 또 주님과 동행하려는 노력을 통해서 여러 가지 영성 훈련이 우리의 경건 생활에 큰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이런 모든 노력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신 그 풍성한 은혜들을 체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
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포스트 모던 시대라고 이렇게 얘기하죠. 포스트 모던이라는 정의를 여러 가지로 내릴 수 있지만 우리 성경에 있는 특별히 이제 사사기에 있는 한 구절이 생각납니다. 모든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는 그런 구절이죠. 현대인들은 나의 자유 또 내가 누릴 수 있는 권리 등을 포기하는데 굉장히 힘들어하고 어색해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시대 가운데 갑자기 코로나19라는 사태가 우리 삶 가운데 불청객으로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전 세계가 꽁꽁 마치 얼어버린 것처럼 활동도 제약되고 여행마저도 힘든 그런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개인의 자유와 또 권리가 무제한적으로 보장되는 이 현대 문화 속에서 이 고통이라는 개념은 참 낯선 개념이죠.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아프면 painkiller라고 하죠. 진통제를 먹고 또 정서적이나 마음이 불안한 분들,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또 우울증 약이라든지 이런 정서적인 약들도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. 이런 현대인들의 삶의 패턴 또 우리의 문화를 생각해 볼 때 자기의 몸을 스스로 힘들게 한다라는 이 영성 훈련의 실천은 아주 낯설고 어떻게 보면 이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아주 이상한 행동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. 이런 사회 속에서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평소에 영성 훈련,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제한하고 제한하고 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. 사순절에 우리의 건강 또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통해 더 깊이 묵상함으로 영육간의 건강한 영성 훈련에 더욱 힘쓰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. 요즘처럼 모이는 것도 힘들고 또 가장 우리 신앙생활의 근본이라고 여겨졌던 주일 예배도 지키기 힘든 이 시대에 더 중요한 것, 그리스도인의 삶의 영성, 삶으로 드리는 예배가 참으로 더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우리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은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교회 봉사하는지 또 교회 예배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그분들에게도 우리의 믿음을 증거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죠. 그것은 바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권리와 자유를 기꺼이 포기할 때, 누구를 위해서 포기해야 합니까? 바로 우리의 이웃과 타자를 위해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권리와 자유를 포기하게 될 때 세상은 거기에 감동하고 반응하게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.
바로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어려운 시기를 보내면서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우리의 인격과 삶이 반영된 영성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남을 위해 내가 누릴 수 있는 자유를 기꺼이 포기하는 것이죠. 한 가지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. 지금 약국에서 마스크 공급 대란으로 마스크를 사기 위해 약국마다 장사진을 이루는 그런 보도를 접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이 시기에 한번 이런 생각 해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. 나보다 더 마스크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좀 양보하고 구매를 자제하는 것입니다. 두 개 살 수 있는 자유와 권리가 있지만 내 이웃을 위해 하나만을 산다든가, 아니면 이미 마스크가 충분히 모아졌으면, 이미 집에 어느 정도 비축이 돼 있으면 이웃을 위해서 내가 지금 살 수 있는 자유와 권리를 양보한다면, 또 지금 갖고 있는 여분의 마스크를 나보다 더 필요한 분을 위해 하나 두 개라도 나누어 준다면 이것만큼 좋은 나눔과 실천이 없으리라 생각합니다. 성도 여러분, 오늘 사순절 수요 영성 Q&A 어떠셨나요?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사순절과 관련한 깊은 구체적인 영성의 실천들, 또 우리가 왜 특별히 오늘 현대 시대의 사순절이 왜 필요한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. 다음 주 이 시간에는 한번 예배에 대해서 시간을 갖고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한 주 동안도 더 건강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